안녕하세요. 채널 EVP입니다. 지금 제2자 교육과정을 갑자기 맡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교육과정 홍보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과정명은 NX 활용한 사출금형 설계입니다. NX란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금형, 부품 모델링, 그 다음에 조립하는 그런 교육과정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되게 쉬운 그런 교육과정이죠. 어렵지 않았습니다. 내용 자체가. 이 교육과정을 이제 맡게 돼서 홍보차 이렇게 영상을 이제 촬영하게 되었네요. 교육기간은 8월 29일부터 9월 2일까지고요. 교육시간은 총 5일인데 월화수목금. 그래서 아침 8시 반부터 저녁 5시, 저녁은 아니죠. 오후 5시 30분까지 총 36시간입니다.
긴급 공지사항입니다. 지금 제가 제익자 맡은 요 NX 사출금형 설계 있잖아요. 이게 지금 모집이 잘 안 돼서 연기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날짜가 바뀌었죠. 2022년 9월 19일부터 2022년 9월 23일까지입니다. 자, 혹시 NX tool, NX 소프트웨어를 배우고 싶거나 또 그와 곁들여서 사출금형 설계에 관련된 부품 설계 또는 조립 그 정도를 배우고 싶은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마구마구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 8시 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산에 기숙사가 있어가지고 혹시 교육을 받게 되시면은 요 기숙사로 오셔가지고 숙식을 하면서 교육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혹시 NX2를 배우고 싶다 하셨던 분들 있으면 한번 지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교육을 하고요. 즐겁게 아주 좀 쉬엄쉬엄 이해할 수 있게끔. 그래서 요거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요 밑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43-540-9214로 전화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참고로 이 교육과정은 이제 여기 보시면 유급 휴가 훈련 교육과정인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 컨소시엄이라는 그 사업 안에 있는 내용 그런 훈련인데요. 유급 휴가 훈련이라는 거는 이제 교육을 이제 받고 수료하게 되면 이제 교육을 받았던 그 비용 있잖아요. 그 비용을 환급해주는 그런 교육 방식입니다. 그래서 수료자에게 한해서만 교육훈련 비용을 지원한다. 그래서 최저 임금 곱하기 훈련 시간에서 지원을 해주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비용도 지원을 해주는 그런 교육 과정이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채널 EVP였습니다.
우선 글자에다가 색깔 입히는 것 좀 배워볼게요. 색깔. 자, 글자에다가 이제 색깔 입히는 걸 이제 바로 배워볼 건데, 이거는 그냥 순서를 그냥 건너뛴 거예요. 어차피 CAD라는 거는 명령어 전체로 다 배우면 되는데, 그걸 약간 뒤죽박죽 섞어서 배우는 거니까 이해 좀 해주시고, 그렇다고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되게 간단한 내용입니다. 우선 여러분들 명령어 있잖아요. 명령어 H를 입력하세요. H enter.
자, 요거는 이제 해치라고 해서 또는 hatching이라고 읽기도 합니다. 그 무늬 같은 거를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 무늬. 도형에다가 무늬 입력. 자, H enter 한번 쳐보세요. H enter. 자, H enter를 치시게 되면은 이런 창이 뜨네, 지금. 창이 뜨고요. 자, 위에 보세요, 위에. 여기 위에를 보세요. 이 부분. 여기를 보셔야 됩니다. 여기 위에 쪽. 거기에 보면 첫 번째 선택점이라는 게 있고요. 경계라는 부분에 여기 왼쪽 상단 보시게 되면, 그 다음에 오른쪽 solid라고 영어 보이세요? Solid? Solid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Solid 클릭하세요. Solid 클릭하셨어요?
예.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요 창을 선택하시게 되면 색깔이 입혀질 거예요. 자, 이렇게 색깔이 입혀지죠, 지금. 이런 식으로. 자, 색깔이 안 입혀지시는 분들은 다시 solid를 클릭하신 다음 다시 찍어보세요. 자, 어려워요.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ESC 누르시고. 자, 되돌리기 버튼을 좀 활용해 볼게요. 되돌리기. 자, 되돌리기 버튼은요, U enter예요. U enter. 영문자 U입니다. U enter 치시면 되돌리기가 돼요. 너무 많이 치지 마시고 한 번만 치세요. U enter. 자, U enter 접으시면은 사라지죠. 안 사라지면 한 번 더 하시고 사라지면 냅두세요. 왜냐면 글자까지 사라져요. 저거 계속 치면. 이게 되돌리기 기능이라서 나중에 다 없어져요, 글자가. 그래서 한 번만 치셔야 됩니다. 한 번만 U enter. 치셨나요? U enter? 되돌리기 되셨죠? 자, 다시 H enter 치세요. H enter. 그 다음에 solid 있죠? Solid 클릭하시고 여기 영역, 이 공간을 찍으세요. 공간. 선을 찍지 마시고 공간. 안쪽에 공간을 이렇게 찍어주시면은 색깔이 입혀져요. 다 됐으면 엔터. 그러면은 글자가 완성이 됩니다. 요게 hatching 기능이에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거 써먹을 때가 있을 거예요. 언제 써먹냐? 저 원점 기호 만들 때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우리가 이 글자를 이제 입력하기 위해서 상대좌표, 즉 골뱅이, 그 다음에 X 값, 콤마 Y 값을 집어넣어서 입력을 해서 선을 이제 그렸는데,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린 게 주로 이제 그 수평선하고 수직선이잖아요. 수평선, 수직선. 근데 이런 선들은 굳이 이렇게 안 하고 더 쉽게 그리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직교 모드라고. 직교 모드. 여러분들은 이제 F3번, F3번이 아니군요. F8번. F8번 입력하세요. F8번을 눌러주시면 직교 모드가 돼요. 직교 모드. 자, F8번 한번 눌러보시고, 그 다음에 라인 명령어 집어넣어보세요. L 엔터. F8번 누르고 L 엔터. 그 다음에 한 점 찍어보시고 방향을 가리켜 보세요. 그러면 얘가 수평 방향 아니면 수직 방향으로밖에 안 가요. 방향이. 자, 마우스를 아무리 움직여봤자 수평, 수직 방향밖에 안 가죠. 그 상태에서 방향을 가리키신 다음에 거리값 집어넣으세요. 예를 들어 30 엔터. 30 엔터 하면 정확하게 30mm 선이 그려져요. 30 엔터. 그 다음 밑으로 방향 가리키고 6 엔터. 그 다음 좌측으로 가리키고 18 엔터. 그 다음 밑으로 가리키고 6 엔터. 오른쪽으로 가리키고 12 엔터. 밑으로 가리키고 6 엔터. 그 다음에 잘못 입력했어요. 자, 잘못 입력했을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U 엔터 치세요. U 엔터. U 엔터 치시면 다 되돌리게 됩니다. 다시 밑으로 내리고 6 엔터. 그 다음 왼쪽으로 가시고 12 엔터. 그 다음 밑으로 내려서 12 엔터. 그 다음에 왼쪽으로 12 엔터. 그리고 위로 30 엔터. 이렇게도 그릴 수가 있다. 이게 직교 모드를 이용하는 방식이에요. 직교. 그래서 F8번을 누르면은 직교 모드가 되고요. 그다음 여기 잠깐 보시면 요거. 요 밑에 보시게 되면 요 아이콘에 해당되는 거, 요게 직교 모드예요. 자, 한번 보세요 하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요게 직교 모드다. 요게 이제 F8번 누르면 불이 들어와요. 불이 들어오고 꺼지고 합니다. 요거를 이용해서 그리는 거니까 참고하세요. 이게 훨씬 더 편할 거예요, 그리시기에는. 그렇다고 해서 모른다고 해서 못 그리는 건 아니에요. 우리 상대좌표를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상대좌표를 그리든 직교 모드를 그리든 그리시면 되는 거죠. 거기까지 하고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으면은 지워주시고 다시 저장 컨트롤 S. 거기까지 해서 끝내시면 되겠어요. 자, 뭐를 추가시킬 거냐면요. 우리 문자 있죠. 문자. 문자 기입하는 걸 좀 배울 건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명이 들어가겠죠. 이름을 추가시킬 거예요. 자, 명령어는 MT예요. MT 명령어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MT. MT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약간 오해할 수 있는 단어죠. 그죠? MT. 두 가지로 나눠지죠. 이 MT라는 단어가. MT. 건전하게 MT가 있고 또 불건전한 MT가 있죠. 자, 하여튼 MT. 자, MT로 갑시다. 그러면 MT 엔터 치시고, 여기 여러분들 현재 그리셨던 도형 여기 위쪽에 여기 한 왼쪽 상단 이제 거기다가 영역 표시를 좀 하시는데 한 점 찍고 두 점 찍으세요. 한 점 찍고 두 점. 그럼 이렇게 창이 뜰 거예요. 입력 창이. 떴나요?
예.
자, 왼쪽 상단에 보시게 되면 주석이라고 써 있고 밑에 숫자가 있을 거예요. 2.5라고.
네.
2.5 써 있죠? 거기다가 숫자 5를 집어넣으세요.
엔터 한번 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이름 집어넣으세요. 그러면 글자가 크게 입력이 될 거예요. 밑에 홍길동, 저 홍길동이라 집어넣었는데, 이 문자 기입은요 나중에 또 자세히 배울 거예요. 우선 여기까지만 진행을 좀 할게요. 여러분 이름 집어넣으세요. 여기다가. 그리고 다시 한번 보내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좀 관리하기가 좀 편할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진행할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연습을 했던 거를 이제 비교 측정해서 딱 보니까 잘 하셨어요. 잘 하셨고, 이 정도면은 이제 CAD의 기본 정도는 다 하실 수 있다고 이제 판단이 되는 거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게 하다 보면 이제 욕심이 생겨요. 어떤 욕심이 생기냐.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 선에 대한 이런 데이터값 구하는 건 제가 알려드렸어요. 컨트롤 1번 누르시면 요 창이 뜨는데, 요 창이 뜬 상태에서 이 선을 클릭하게 되면 이 선에 대한 데이터 값이 나온다. 그래서 길이와 각도를 보고 대략 내가 잘 그렸는지 못 그렸는지를 확인하시면 되는데, 근데 이 방식도 사실 불편하죠. 불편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도면에 나와 있는 요거 그대로 따라서 그 도면을 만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만드시려면 이제 우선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냐? 치수 스타일 관리자 가셔가지고 치수 환경 설정을 좀 해주셔야 돼요. 치수 스타일 관리자를 가셔서 치수 영역을 설정을 해줘야 된다. 세팅이라고, 세팅. 세팅 진행. 그러면은 단축키가 이제 뭐냐면 얘는 dimension의 약자 D예요. D 엔터 치시면 되겠고, 자, D 엔터 한번 쳐보세요. D 엔터. 그럼 D 엔터를 쳐보시게 되면은 여기 창이 하나 이렇게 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창이 하나 뜹니다. 그래서 치수 스타일 관리자가 뜨죠. 거기에 보면 ISO-25라고 써있죠. 이 ISO-25로 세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밑에 있는 스탠다드라고 써있는 거 있죠. 이거 절대 쓰지 마세요. 이 스탠다드는 방식이 확 달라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익힙하는 방식과. 그래서 ISO 25를 선택한 상태에서 새로 만들기, 오른쪽에 있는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여기다가 이제 본인이 알 수 있는 걸 집어넣으세요. 저 같은 이제 기본 치수라고 집어넣거든요. 기본 치수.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입맛대로 맞춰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되셨죠? 근데 계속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여기 주의할 점 밑에 시작에 ISO-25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거 주의해 주시고, 다 됐으면은 계속 버튼 눌러서 진행합니다. 뭐 다른 건 손댈 게 없고요. 그 첫 번째 영역에 보면 치수선과 치수 보조선이 있는데 색상을요 다 빨간색으로 바꿔주세요. 빨간색, 빨간색. 요거만 세팅해 주시면 돼요. 치수선과 치수 보조선을 빨강, 빨강 세팅해 주시고, 그 세팅이 다 끝났으면 바로 이제 문자로 넘어가세요. 문자.
자, 문자 영역으로 넘어갑니다. 기호 및 화살표는 지금 당장 필요 없어요. 우선 문자만 세팅하시면 돼요. 문자는 이제 문자 스타일이라고 첫 번째 항목 있죠. 스탠다드 잡혀 있는데 얘 옆에 있는 점점점 점 3개짜리 아이콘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세팅을 하는데 우리 어떻게 세팅할 거냐면 글꼴 있죠. 글꼴에 있는 요 영문으로 써 있는 요 아이콘 명령어 있죠. 요거 눌러보시면 글꼴 종류가 쭉 나오는데 밑으로 쭉 내려보실래요? 마우스 휠을 굴려가지고 돌려서 쭉 밑으로 내리세요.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굴림체 한글 요 글꼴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굴림 있죠. 굴림 또는 굴림체 선택해 주시고 굴림 쭉 밑에 내려보시면 나와요. 쭉 밑에 내려보시면 굴림 또는 굴림체 둘 중에 하나 선택해 주시고 됐죠? 그 다음에 새로 만들기 있죠. 새로 만들기를 누르고 yes 한번 눌러주세요. 자, 스타일 1에서 있죠. 스타일 1. 스타일 1에다가 또 마찬가지로 기본 문자라고 넣어주세요. 기본 문자. 원래 이거 먼저 했어야 될 것 같은데 순서가 좀 꼬인 것 같아요. 하여튼 기본 문자 눌러주시고 확인. 그러면 이제 글꼴, 그러니까 굴림은 잡혀 있네요. 다 안 변하고 다행이네. 그럼 굴림에 이 기본 문자로 이제 세팅이 된 거예요. 다 됐으면 닫기 버튼 눌러주시고 밑에 닫기 버튼 누르세요. 기본 문자 떴으면 굴림에 됐죠? 그러면 이제 점점점 왼쪽에 보면은 스탠다드 써 있는 거 있죠. 그걸 누르시면은 기본 문자가 있을 거예요. 기본 문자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기본 문자. 그러면 이 기본 문자로 세팅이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 치수, 기본 문자. 기본 문자에서 세부 항목은 굴림 또는 굴림체가 되겠죠. 그 다음 문자 색상. 여러분들 바탕화면이 검정인 분들은 문자 색상을 노란색으로 하시고 저처럼 흰색인 분들은 파란색으로 하세요. 그게 잘 보입니다. 여러분들 바탕화면이 흰색이면 파란색, 검정이면 노란색으로 하세요. 다 됐죠? 다 됐으면 확인. 여기까지만 세팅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닫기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이제 치수 기입할 때 우리가 이제 명령어를 배울 건데요. 원래 치수 같은 경우에는 아이콘 명령어를 많이 쓰거든요. 근데 단축키로 갈게요. 단축키. 자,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게 선형 치수인데, 선형 치수. 자, 우리가 필요한 게 이제 선형 치수인데, 이 선형 치수가 뭐냐면, 지금 도면에 보이는 것처럼 수평 수직선 있죠? 거기 치수 기입할 때 선형 치수를 써요. 명령어는 DLI를 씁니다. 명령어가 좀 길어요. 그래서 좀 불편하거든요, 이게. 근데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필요하신 분들은 거기 도면에다가 적어 놓으세요. 선형 치수 DLI라고 기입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다 끝나셨으면 DLI 치시고 엔터. 자, 포인트를 찍어주시는데 포인트는요, 여기 보세요. 선의 끝점 있죠? 선의 양쪽 끝점을 찍어주시면 돼요. 클릭, 클릭. 그 다음 바깥으로 뺍니다. 이렇게. 바깥으로 뺐죠? 뺀 상태에 또 클릭하시면 돼요. 그럼 치수이 기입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다시 스페이스 키 또는 엔터키 한번 치세요. 명령어 재입력됩니다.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서 세 번째 클릭. 이렇게 치수 기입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왼쪽, 오른쪽 점을 찍은 다음 마지막 방향 가리키시고 또 마지막 점 클릭. 그럼 간단하게 치수 기입이 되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제 DLI 선형 치수다. 자, 여기 또 보세요. 이번에 수직선 한번 해보실래요? 수직선? 수직선 이런 식으로도 점을 찍어서 기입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기입하시면 또 된다. 이게 어렵진 않으세요. 그래서 한두 번 해보면 감이 올 거예요. 그래서 손에 수전증이 없는 한 손이 떨려가지고 기입을 못하는 건 어쩔 수 없는데 그런 증상이 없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되셨죠? 되셨죠?
예.
자, 여기 잠깐만 보세요. 잠깐만. 여러분들이 이제 직장생활 또는 아르바이트를 해보신 분들은 계시겠지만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일 열심히 했는데 욕먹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일 열심히 했는데 나중에 욕먹어. 잔소리 먹는 경우가 있고. 마찬가지 이 도면상에서도요. 내가 열심히 진짜 우리 사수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그 도면을 그렸는데 나중에 사수한테 욕을 바가지도 얻어먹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자, 치수 기입을 하실 때 여러분들 지금 아무런 이런 기본 지식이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치수 기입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 치수 기입을 하는데 뭐 이제 선생님이 이제 앞에 이제 교수님께서 막 하라는 대로 막 시키니까 막 이렇게 막 치수 기입을 막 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아마 이렇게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비슷하게. 자, 여기 보세요. 왼쪽과 오른쪽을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간결하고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왼쪽입니다.
왼쪽이나요? 오른쪽이나요?
왼쪽이요.
당연히 왼쪽이 낫죠. 그래서 치수 기입을 하실 때는 여기 잠깐 보세요. 우선 치수를 하나 뽑으세요. 치수를 하나 뽑으시고 나머지는 이 뽑아져 있는 치수의 요 화살표 끝점 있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차례대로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면 깔끔하게 치수 기입이 입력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은 제3자가 봤을 때도 잘 그렸네 라고 인식이 되거든요. 이렇게 그려주세요. 지금 금방 제가 했던 대로 막 뒤죽박죽 막 높이 안 맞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입하는 거는 보기 안 좋다는 거. 그걸 좀 주의해 주시고, 여기 잠깐만 한 번만 더 봅시다. 그 다음에 이 외형선하고요, 이 치수선은 이렇게 간격이 벌어져 있어야 돼요. 살짝 끊어져 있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치수 기입할 때 잠깐 보세요. 치수 기입하실 때 이 외형선 있잖아요. 이 외형선의 이 안쪽에다가 점을 찍어서 이렇게 치수 뽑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 치수선과 이 외형선이 겹쳐지면서 여기 현재 점이, 그러니까 여기 공간이 안 생기죠. 이런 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치수 기입할 때 항상 이 끝점을 찍어서 이 점이 나오게끔, 공간이 나오게끔 해주시는 것도 잊어먹으시면 안 돼요. 그것만 신경 써주시고, 자, 남은 시간 요것도 천천히 한번 더 기입을 해보세요. 제가 아까 치수 같은 거 기입하다가 실수하면은 안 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공간을 확보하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제 간혹 이제 실수를 했어요. 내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 교수님께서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이렇게 해버렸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원상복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원상복귀. 자, 원상복귀는 어떻게 하냐? 우선 내가 어떤 치수선이 틀렸는지를 우선 체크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얘를 우선 클릭을 하시는 게 좋아요. 치수선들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게 색깔이 변하죠. 그 색깔이 변한 걸 보고, 아, 요게 잘못된 거구나. 이제 우선 확인을 우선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겹쳐져 있기 때문에 어떤 선이 이렇게 안쪽서부터 뽑아져 나왔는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ESC를 눌러가면서 클릭, 확인, 또 ESC 누르고 클릭, 확인. 그래서 확인이 됐으면은 요 선 있죠. 요 선에 요 끝점 있죠. 요 끝점을 찍어서 이렇게 이동시켜주면 돼요. 그러면 수정이 완료된 겁니다. 굳이 이거를 지우고 다시 할 필요는 없어요. 지우고 다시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나중에, 아니, 뭐 어차피 처음에 그렇게 지우더라도 괜찮아요. 다시 이제 수정하시면 되고, 그 이후부터 이런 식으로 수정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세요. 하나 더 있어야지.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여러분들 좀 불편할 거예요. 사실은. 여기 잠깐 보시면, 자, DLI로 해가지고 이렇게 치수를 하나 이제 기입을 하고요. 기입을 하고, 기입을 하고 그 다음에 이 10이라는 요 위치죠. 요 위치에 맞춰서 계속 이제 치수를 뽑아줘야 되는데 이게 또 말처럼 또 이게 쉬운 건 아니에요. 좀 귀찮을 수도 있어요. 이런 방식들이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찍어가면서 작업하는 방식이. 그러면 이거를 좀 자동화로 할 수는 없냐? 좀 편하게. 편하게 할 수는 없냐? 그게 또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하는 걸 좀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명령어는 여러분들 좀 적어 놓으세요. 명령어는 DCO라는 명령어를 넣어주시면 돼요. DCO. 이 DCO는 연속선이에요. 참고로. 연속선. 그래서 DLI와 DCO는 세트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세트 메뉴로. 자, 됐죠? 자, 그럼 한번 가봅시다. 우선 DLI로요. DLI로 치수를 우선 뽑아줘야 돼요. 1차적으로 이렇게 뽑아주시고. 자, 우선 뽑아보세요. 1차적 한 군데 하나 뽑아주시고. 그 다음 바로 이어서 DCO. 그러면 현재 첫 번째 치수를 기준으로 되게 치수가 자동으로 이렇게 뽑아져 나와요. 이런 식으로. 이런 상태에서 요 끝점 있죠. 현재 이 도형의 끝점을 연속적으로 찍어주면 이렇게 치수가 자동으로 뽑아져 나와요. 이런 식으로.